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성경 뒤쪽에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아멘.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 그런 제목으로 이 새벽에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의 말씀에 보면은 문둥병자가 나옵니다. 그 마음속에는 그들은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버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문둥병이 걸리면은 촌 밖으로 이제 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만 만나면이라는 그 문둥병자들 속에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갔을 때에 문둥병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의 말씀에 보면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나옵니다. 의사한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 다 탕진합니다. 온갖 고통을 다 당합니다. 이 피가 멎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을 것 같다 라는 믿음을 가지니까 예수님이 지나갈 때에 그 무리를 뚫고 이 여인이 들어갑니다. 이 여자도 똑같습니다. 이 부정한 여인입니다. 어느 한 사람한테 닿으면은 그 사람이 부정하게 됩니다. 무리 속에 들어갈 수 없는 제외된 여자입니다. 그런데 그는 죽을 각오를 하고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나는 나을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말로 말하면 기도하니까. 지금은 예수님이 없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기, 내가 옷, 예수님 옷자락을 만나기만 하면, 지금을 표현으로 바꾸면은 내가 주님 앞에 기도만 하면 그 믿음을 가지니까 십이 년의 혈루증이 예수님 옷자락을 만질 때에 치유받는 혈루의 근원이 떠나가는 그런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해결해주는 전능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해결하십니다. 조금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더라면 이 산아 바다에 던져져라 라고 고백만 해도 산이 움폭 들려서 파여서 바다에 풍덩하고 떨어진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질병과 고통과 힘듦과 어려움과 그가 찔림은, 그가 상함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이천 년 전의 사건에 믿음만 가져도 우리의 질병은 치유받는다라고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병자입니까? 믿음을 가지십시오. 혹시 우리가 죄인입니까? 믿음을 가지십시오. 주님이 이 그 죄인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성경 구절 하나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음, 십사 장 십삼 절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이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구하라 그랬어요. 내가 필요해서 구하는 것 전에 주님이 주시려고 먼저 구하라고 약속해 주었어요. 그러니까 구하는 것은 우리는 당연히 구하여야 할 권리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병든 자, 아픈 자, 힘든 자, 어려움을 당하는 자, 죄를 가진 자, 내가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어떠한 불가능이든지 우리는 당연하게 주님 앞에 나와서 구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권리. 그래서 누군가 와서 야, 너 왜, 왜 구해? 뭘 가지고 구해? 나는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주님 앞에 구합니다. 당연한 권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 꿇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이 아들 예수라는 이 이름 명예를 걸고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그 이름의 명예를 걸고, 야, 너 한번 기도 한번 해봐. 내 이름을 걸고 내가 너한테 말한다. 너가 내 이름을 가지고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기 위하여 기도 응답해 준다. 이 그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문제든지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것이고 내 이름을 걸고 너에게 작정한다, 확신한다, 기도해라. 이 약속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명예를 걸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돌아가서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 성경은 지금 이미 해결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문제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결받을 것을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할 것이요. 질병당하는 자 기도할 것이요. 죄 있는 자 기도할 것이요. 고난 당하는 자가 있습니까? 기도할 것이요. 믿음이라는 수레 위에 고통과 고난의 문제를 기도로 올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즉시 해결하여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혹시 지금까지 아, 기도해 왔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까? 그러면 나의 기도가 잘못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죠. 혹시나 믿음이 없는 중언부언의 기도를 했던지, 혹시나 정욕으로 구했든지, 이 두 가지는 성경에서 믿음이 없, 없기 때문에 기도 응답받지 못한다, 정욕으로 구했기 때문에 응답을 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기도하고 있는 나의 기도 중심을 잘 들여내, 들여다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엘리야라는 사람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 엘리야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자, 십칠 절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자, 엘리야는 특별한 특수 공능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뭐 어떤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너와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 칠십 년, 팔십 년이면 똑같이 죽을 사람이에요. 똑같이 아빠 엄마를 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비가 오지 않기를 그때 시대에 기도했더니 머리통이 사다리 속으로 들어갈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무엇을 가지고 지금 문제를 당한, 이스라엘 나라 땅에 문제를 당한 거예요. 비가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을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한 거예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또 반대로 기도했더니 다시 그 땅에 비가 내렸다라고 역사의 기록책에, 성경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기도는 역사를 합니다. 역사는 힘이 있습니다. 다만 첫째는 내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되지 않는 것은 정욕적인 기도로 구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함이 큽니다. 아멘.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시켜 할 수 있는, 하나님까지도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듣지 않는 어떤 신에게 목적 없이 부르짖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릎을 꿇으면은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를 나갈 때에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나는 뭐 눈 감았다 뜨고 갈 거야. 아니, 목적이, 내가 눈 감는, 내가 무릎 꿇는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선 우리는 듣는 말씀이 기도 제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야 되는 거예요. 나의 구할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집에서 교회를 향하여 출발할 때에 이 마음속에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교회 가면은 꼭 이 기도 제목으로 끝판을 낼 거야. 주님께서 해결해 줄 거야 라는 주님을 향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자식을 향한 양육의 책임이 있습니다. 자식은 아버지로부터 양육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이미 응답받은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기도는 농부가 옥토밭에 씨를 뿌리는 것보다 더 확실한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가을 되면은 가뭄이 들 수도 있고 그 씨앗이 자라지 않고 열매 맺지 못할 수도 있는데, 기도는 기도하면 응답해 준다고 성경에서는 확실하게 약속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가 별것 아닌 것 같아도 한 달하고 두 달하고 반년하고 응답되지 않는 것 같아도 각자의 필요에 따라 구하는 기도의 응답 속에는 저주도 떠나갑니다. 기도 속에는 질병도 치료를 받습니다. 그 기도 속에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도 속에는 불가능의 문제가 해결되는 응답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의 기도가 우리 최고의 보화인 것을 항상 믿으시고 기도 자리로 이 육체 덩어리를 계속 내던져야 됩니다. 계속 내던져야 돼요. 기도하는 거 성경에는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잖아요. 깨어서 근신하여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기에 힘쓰라. 세상은 기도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육신의 소욕으로 정욕으로 기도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기도해도 정욕으로 구하게 한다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약속의 말씀이 뭐라고 했는지 그것을 내 실제 삶의 문제로 대비하여 하나님 나에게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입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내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그 기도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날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마치 엘리야가 기도하듯이 간절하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그 불가능을 해결하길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 아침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어떠한 불가능, 그것이 아픔이든 고통이든 질병이든 해결할, 병원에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혈루증을 가진 그 여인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문동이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 제목을 가지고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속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